안녕하세요, 남빅토리입니다. 오늘은 팔 운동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는데요. 남성분들은 이제 여름에 반팔이나 그리고 나시를 입을 때 이 두꺼운 팔을 가지는 게 엄청 워너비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팔 운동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좀 제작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헬린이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굉장히 쉬운 운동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오늘 팔 운동 루틴 함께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덤벨 컬입니다. 덤벨 컬은 말 그대로 덤벨을 이용해서 컬 동작을 진행을 하는 건데, 어, 덤벨 컬을 보통 진행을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팔 전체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이 동작도 덤벨 컬이 맞지만 실제로 우리가 상완 이두근을 자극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무빙이 있는 동작 자체는 상완 이두근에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팔 전체가 흔들리게 되면서 상완과 전완에 있는 모든 근육을 다 함께 사용을 하기 때문에 상완 이두근에만 초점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덤벨 컬을 효율적으로 하려면 팔을 살짝 몸통보다 앞쪽으로 보내주고요. 그대로 진행을 해주는데, 자, 여기서 내려갈 때 팔이 돌아가지 않도록 네거티브를 버텨주면서 상완 이두근의 장력을 계속해서 버텨주는 형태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상완 이두근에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올바르지 못한 자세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팔 전체의 움직임이 좀 많아요. 자, 그런데 이 부분을 고정시킨 상태에 우선 엉덩이를 쪼아줘야겠죠. 엉덩이 쪼아주고 가슴 열어주고 외회전 시킨 상태에서 팔 살짝 앞으로 두고 그대로 쭉 반복해줍니다. 자, 들어 올릴 때는 덤벨을 포물선으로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수직으로 들어 올리려고 해주시면은 알아서 상완 이두근에 자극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횟수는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중량을 조금 더 다루고 싶다 하시면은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세팅하셔서 상완 이두근의 운동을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바벨 컬인데요. 바벨 컬은 덤벨 컬과 다르게 바벨을 쥐고서 하는 운동이고, 아무래도 바벨 자체가 이렇게 허벅지에 걸리는 모션이 나오기 때문에 덤벨과 바벨의 차이는 조금 더 가동 범위에 있어서 이런 차이점만 있을 뿐이다 라는 것만 단순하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벨도 일자로 된 일자 바벨이 있고요. 이렇게 굴곡이 생긴 Ez바라고 하는 바벨이 있습니다. 바벨 컬 운동을 할 때는 이렇게 일자로 된 일자 바벨을 사용을 하셔도 괜찮은데, 조금 더 본인의 손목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 일자 바벨보단 이렇게 굴곡이 있는 Ez바 형태의 바벨을 조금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Ez바 바벨을 이렇게 굴곡이 있는 곳을 단순하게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바벨 앞쪽이 허벅지에 위치를 하도록 딱 세팅을 해주고 덤벨 컬과 동일하게 팔을 살짝 앞쪽으로 보내줍니다. 자, 이때 그냥 들어 올리면 허리를 다칠 수가 있으니까 엉덩이를 딱 쪼아주시고요. 그리고 호흡을 들이마셔서 가슴을 앞으로 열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대로 수직 방향으로 들어 올려주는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톱. 자, 여기서 내려갈 때도 버텨주면서, 자, 여기 다시 팔이 펴졌을 때 이두의 장력이 완전히 걸려 있거든요. 이거를 느껴주면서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무게감이 있어서 한 여덟 개 정도 진행을 했고, 이 바벨 컬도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세팅을 하셔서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두 가지 상완 이두근 운동 제가 지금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상완 이두근을 운동을 하셨으면 반대쪽인 상완 삼두근 운동도 같이 해주셔야 어, 팔이 커지는데 효과적입니다. 왜냐면 서로 상반되는 근육이기 때문에 한쪽만 운동을 한다 해서 한쪽만 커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반대쪽인 상완 삼두근 운동도 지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두 운동은 앉은 상태에서 덤벨을 이용한 덤벨 overhead triceps extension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이 덤벨 triceps extension을 할 때는 숄더 벤치에서 하시는 것을 저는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지금 촬영 각도 구도상 등받이가 있는 걸 하면은 시각적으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저는 등받이가 없는 어, 이 그냥 일반 벤치에서 하도록 할 거고, 초보자분들은 확실히 등받이가 있는 거를 좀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Overhead triceps extension 같은 경우는 팔을 내회전을 걸어야 해요. 자, 상완을 내회전을 걸어야 상완 삼두근의 개입이 많아집니다. 상완을 외회전한 상태로 하는 거는 상완 이두근의 자극이 많고요. 상완을 내회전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건 삼두의 개입이 많아요. 때문에 삼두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상완 내회전을 진행을 해야 하고, 덤벨을 무릎 위에 올려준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포개서 겹쳐서 잡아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조심히 머리 뒤쪽으로 이동시켜서 하체를 완전히 지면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손은 포개어서 잡아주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손가락으로 절대로 덤벨을 꽉 잡지 않아요. 손가락으로 그냥 감싸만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상완 내회전 한 상태에서 가슴 열고 그대로 머리 뒤통수로 라인 따라서 쭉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면 삼두가 늘어날 수 있는 최대 지점에서 다시 머리 위로 쭉 밀어줄 거예요. 지금 덤벨의 궤적 방향이 수직 방향에서 운동이 되어야 합니다. 머리 멀리 덤벨이 가지 않아요. 자, 이대로 단순하게 반복해 주시면 돼요. 끝나고 내려놓을 땐 조심히 내려놓으시고, 자, 이 동작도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진행을 해주시면은 삼두의 자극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어, 이 운동 자체는 조금 손목이나 팔꿈치의 부상이 많아요. 때문에 아까 제가 강조드렸던 등받이 사용 어, 필수적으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운동은 덤벨 킥백 운동입니다. 덤벨 킥백 운동은 이제 저중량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운동이라서 가정에서도 가벼운 덤벨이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쉽게 운동을 따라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우선 뭐 진짜 정말 가벼운 일 킬로그램나 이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로도 충분히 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상완 삼두근은 팔뚝살이라고도 하죠. 네, 팔뚝살과 직접 연관이 있는 이 라인이기 때문에 팔뚝살을 좀 빼고 싶은 여성분들도 지금 이 운동을 따라 하시면 팔뚝살 빼는 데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덤벨 킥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중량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 킬로그램짜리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면에서 보여드릴 거고, 우선 상체를 사십오 도가량 숙일 거예요. 상체를 사십오 도가량 숙일 때 햄스트링도 살짝 수그려서 데드리프트 포지션에서 홀딩 상태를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이 홀딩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면의 반력을 이용해서 하체에 힘을 주어줘야 되겠고요. 그리고 코어존 확장을 위해서 복부의 수축, 즉 호흡으로 복부를 잠궈주는 자세는 기본적으로 세팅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기본 세팅이 됐으면 상완을 외회전 시킨 상태에서 팔꿈치를 몸통에 붙여요. 팔꿈치 몸통에 붙인 상태에서 이 자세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 자세가 됐으면 이 상완골, 즉 팔꿈치서부터 이 어깨뼈 라인까지는 딱 고정을 시킬 거예요. 여기서 전체적으로 상완이 움직이면은 덤벨 킥백이 효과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상완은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쭉 뻗어주기만 하면 되는 운동인데, 이때 뻗어주는 라인에 손가락에 힘을 주어서 뒤로 쭉 날려주시면 돼요. 자, 뒤로 우리 스키 점프 선수들이 점프할 때 어떤 포지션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쭉 팔을 펴주잖아요. 우리가 스키 탄다 생각하면서 뒤로 쭉 뻗어주면은 이 상완 삼두근의 자극 전달이 아주 잘 되실 거예요. 양손에 이렇게 덤벨 잡고 그대로 상완 붙이고 가슴 펴고, 자, 팔이 뒤로 갈 때 뒤로 가는 라인 쪽에 손가락에 힘을 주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는 약지손과 새끼손가락에 힘을 주고 있어요. 절대 상완이 이렇게 전체로 움직이면 안 돼요. 상완골은 고정한 상태에서 전완골만 움직여줍니다. 그렇죠. 아래 팔뼈만 움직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덤벨 킥백 운동은 저중량이기 때문에 반복 횟수를 조금 더 많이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스무 개에서 많이 하면 삼십 개까지 반복을 어, 진행을 하는데요. 이 운동은 많이 무게를 가져갈 필요가 없는 게 너무 고중량으로 했을 시에 상완 삼두근 라인보다는 전체적인 상완에 이 컨택이 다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저중량으로 했을 때 삼두근만 타겟하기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네 가지 운동을 총 정리를 해드렸는데, 상완 이두근에서는 덤벨 컬과 바벨 컬, 그리고 상완 삼두근에서는 덤벨 overhead triceps extension과 덤벨 kickback, 이렇게 총 네 가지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팔 근육 만들고 싶을 때 참고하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모르는 거는 댓글에다가 항상 물어봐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빅토리였습니다.